여보세요. 톡톡아, 저 뒤에 저 텔레비에 니 아이가? 아, 이거 갈치 잡느나 자. 그래, 내 맞다. 니 요새 텔레비에 나오나? 몰라, 톡톡이 정말 저 텔레비에 나오네. 이야, 니 요새 텔레비에 나오면 이제 앞으로 내하고 안 놀겠네. 와, 텔레비에 나가면 임마 니 연예인인데 임마 내 촌놈이 농사 짓는 놈하고 놀겠나? 걱정하지 마라. 내 같이 놀아준다. 와, 와 전화했노? 톡톡아, 야, 와. 큰일 났다. 왜? 와, 내 해병대 후배들 아있나? 그 새끼들 골통들. 그래, 와가. 작년에도 우리 집에 겨울에 와가지고 한 달 보름 있다가 죽지가 안 갔나? 또 온단다, 또 내. 그럼 왜 연락하노? 톡톡이 니 좋을 수 없나? 아, 야, 이래라. 가덕 오백교동 있잖아. 인천 저 올라가라. 내 전화해 놓을게. 어디 말이고? 우리나라에서 제일 추운데 저 인제 원통, 인제 원통 가면 있잖아. 저수지 가면 희야. 얼음 꽁꽁 얼었다. 그거 내 텐트 한 동 쳐줄게. 아홉 명인데. 그럼 두 동 쳐줄게. 그래, 왜 하라고? 어, 요, 요, 빙어낚시 가자. 걔라 빙어낚시 가 재밌게 그거 가서 놀아라. 지랄한다. 그것도 재밌다고 자꾸 놀면 왜하노? 가봐라. 야, 내 말 들어봐라. 얼음 위에 텐트 쳐놓고 빙어낚시 한다고 하면 있잖아. 대반 넣은다 추워 뒤진다. 불알 언다, 불알 얼어. 경상도 말로. 그러나. 그럼 참말로 가도 추워가 죽으면 뭐야노? 아따, 추워 안 얼어 죽는다. 얼어 죽으면 많하거든. 텐트 속에 다 나오라 캐가 있잖아. 얼음 위에서 희야 얼차례 아니면 사나이로 태어난 훈가 몇 분씩이라. 어, 그러면 그 새끼들이 다 저기 집에 가쁘겠지. 그래, 그래 해라. 아, 또 똑똑이 니 똑똑하다. 그래, 내 똑똑이 아이가. 알았다.